뭐야? 더 구려지기 <laughs> 아, 너무 오랫동안.
Finally, we're out of those
What's the matter? Afraid of the...
어두운 별로임?
Huh! I laugh at the dark.
내가 싫어하는 건 높은, 너 날고 있잖아.
Actually...
Wait, heights? How is that possible? You fly all...
Oh, do I? I must have forgotten.
왜 모르고 있는데 하늘을 날아다녀도 떨어지면 않고.
Just like you must have forgotten that I can still fall at any time.
아, 그렇지. 떨어지면 아프지. 그래, 뭐 그렇네.
Never.
그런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봤다. 그치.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수 있는 것처럼 너도 날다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 그치? 아, 뭐야, 얘 왜 이렇게 피해다녀. 일로와. 어후, 이렇게 피해다녀. 이렇게 잡고 넘어갑시다. 하나만 먹고. 자, 오케이. 오케이, 끝. Nice. 오케이, 컷. 잡고. 잡고. 다음. 오케이, 끝. 오케이. 어우씨, 갑자기 슬라임 나와서 놀랐네. 슬라임이 제일 싫어서. 뭐야 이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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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어씨, 뭐야 저게. 어우, 도움이 돼서 영광입니다.
I am here to...
그래. 뭐 파는 거 있어요? 제가 팔 게 있네요. 자이언트의 돌.
Your...
나머지는 지금 당장 팔 게 없어. 올라갑시다. 어후, 놀래라. 여기도 못 올라가죠? 나중에. 오케이, 저장. 잡고 저장 갑시다. 오케이, 컷. 좋아. 위험했다. 오케이. 자, 자, 자. 오케이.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다음 save point가 나오면 거기에서 텔레포트를 하도록 할게요. Teleport stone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컷. 자자자자자. 오케이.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어머나.
다음. 안녕 얘들아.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날아다녀서 완전히. 저거 잘만 이용하면 뭐 아이템도 잘 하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템 같은 게 보통 높이 있는 것도 있을 것 같으니까. 안녕? 뭐야 얘? 오케이. 잡았어 이걸? 엄마! 왜?
Fidget is some.
왜 말 못해?
She's been silenced, Dust.
현재 침묵당하고 있어.
While in this state, she will be unable to.
이 상태로 원거리 공격 기술 사용했으니까 다음 시간에.
You mean Fidget can't talk now?
지금 이 거미에서 나올 것 같지 않은데?
At all?
우리 말 안 하고 있을 때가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다? 왜 근데 침묵 걸린 거야? 어씨, 잠깐만. 죽어. 오케이. 어후. 너무 조종하는 게 어렵다. 조종하고 넘어갑니다. 조주 조주 이 따라가라. 좋아. 그럼 애들이 죽겠지? 좋아. 이렇게 해서 돈만 먹고 탈출. 이 나 와, 엄청 올라갔어. 오, 나이스. 도망갈 거임. 히히 히히. 엄마 안녕하세요. 저리 가라. 아이템 두고 가라. 어씨. 어후, 놀래라. 먹고. 엄마. 나 잠깐만. 나 방금 전에 엄청난 걸 본 것 같은데? 엄마? <laughs> 뭐지? 우연찮게 보물을 발견했어요. 뭐지 이게? 좋아. 좋은 거겠죠? 이게 또 있네. 아싸. 아니, 나중에 열자 그냥. 나중에 한꺼번에 빠랑빠랑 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동하고 잘 있어랑. 히히. 올라갑시다.
We must be getting.
가까운데?
How can you tell?
어떻게 알아?
Look.
어머나 세상에 사람이 닫혀있어. 아직 다른 사람들을 구할 수 있겠지. 올라와 빨리. 일로와. 뭐해? 공격을 해. 이거 네 공격할 때까지 버텨주는 건데 왜? 오케이. 열쇠 몇 개 있나 지금? 3개 있네. 좋아. 아, 잠시만요. 엄마 저장 한번 하고. 아, 잠깐만, 저장할 거임. 저장하고. 아, 잠깐만, 저 world map. 미안, 도망. 아, teleport stone 있는 줄 알았는데. 미안. 미안. 아, 깜짝아! 뭐야! 쓰러진 줄 알아서 그 공격 안 한 건데, 와. 자만하면 안 되는 거구나. 인장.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좀 먹고. 예, 그냥 혼자서 내려갈게요. 아씨, 아이, 엄마 미안! 어후, 놀래라. 미안. 따라라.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오케이. 오, 오후. 내려갔다 올게요. 성. 오케이, 컷. 좋아, 제 아이템 많이 나와서 너무 좋다. 저리가. 아자하. 좋았어. 멋있었다. 안녕. 도망칠 거다. 따라라, 이것만 먹고 가라. 도망칠 거다. 뭐 있냐? 와, 공격을 해라. 차차차. 오케이, 끝.
가자! 아자! 아자! Nice! 오케이. Level up! 방어. 좋아요, 좋아요. 이런 식으로. 탈출. 아, 아직 멀었구나. 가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오케이. 도주, 도주. 엄마. 오케이, 컷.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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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컷, 컷, 컷. 어. 가자. 오케이. 좋았어. 콤보로. 좋아요. 끝. 탈출. 엄마. 가자. 오케이, 컷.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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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탈출, 탈출. 타라타타, 타라타타, 타라타타. 오케이, 컷. 컷. 좋아. 아. 가라. 가라, 나라. 머리머리. 호. 그냥 왠지 모르게 그런 생각이 났어요. 때리는데. 네. 타, 타라타타, 타라타타, 타라. 호호. 자, 컷. Nice. 하나 더 먹고. 아, 제발 아무 문제 없이 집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 탈출. 아, 여기는 또 탈출하네? 아, 잠깐만. 엄마! 너무나 무서운 것. 어후. 아, 너무 싫어. 저리 가. 제발, 제발, 제발. 너 진짜 싫어. 아! 이래서 싫어요. 아, 너무나 아픈 것. 어후, 너무 싫어. 아, 아파. 젠장. 저리 가, 제발.
좋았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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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아. 되돌아가는 것도 일이구나. 아, 진짜 그냥 다 올라갈 걸 그랬나? 근데 이미 거의 다 나온 거라 다시 들어가긴 싫어. 안녕. 좋아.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아, 제발. 힘들어. 저장하고 갑시다. 가자. 아이고. 자자자자자. 오케이. 자. 아, 잠깐만. 이 점프하는 것도 힘들다. 어후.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하고, 어디야 여기. 오지마. 엄마, 아, 왜 다시 올라왔니? 아차. 오케이, 컷. 좋아. 아이템 쭉쭉. 어후, 지친다. 그냥 지나치고 갈 수가 없어서, 지나치고 가려고 해도 여기에서 막히거든요. 길을 못 간다고. 적당히는 잡아줘야 해서. 자자자자자. 그냥 탈출하고 갈 수가 없어요. 아쉽게도 이런 식으로 막히기 때문에. 나이스. 좋아요. 다시 갑시다. 어우, 진동. 오, 나이스. 좋아요. 깔끔하게 잡고 다시 이동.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됐어. 넘어가. 탈출! 호! 아, 이제 애구하러 갑시다. 아이비 대 1개고. 응? 뭐야, 왜 cutscene이 있어? 엄마?
Oh my.
접근하기 전에 저장해 두는 게 좋겠어.
Bombs, deadly creatures.
프롬이다. 아, 터지는구나.
They will detonate if you get too close, but are vulnerable.
폭탄이구만.
Perfect for...
아, 숨 쉴 때. 아니, 근데 자라라라라 이렇게 하면 되나? 되네. 아무나 숨 쉬어라. 아, 뭐야, 이거 타이밍 보소? 지금 짜면? Nice. 오케이. 이런 식으로 피해도 되는구만. 경험치는 아니면 저장하고. 아, 굳이 이런 cutscene을 보겠다고 여기까지 와야 되는 게? 뭐 중요한 이유가 있겠죠? 저 보물인데 지금 당장 못 가네요. 넘어가고 탈출. 이렇게 먹고. 아, 이거 슬라이딩을 해야 하는데 지금 슬라이딩을 할 수가 없어서. 방법이 있을 거야 분명. 뭐야? 두 명이야? 차자 차 차자 차 차 차자 차 차 차자 차 차 차자. 오케이. Nice! 아이템 다 먹었다. 아, 얘가 동생이구나. 딱 닮았어.
Hey, are you here to help me?
도와주러 온 거야.
Let me guess, you're Corbin?
네가 코빈이구나.
You know your sister's been looking everywhere for you.
너 걱정돼서 찾아왔어. 그래. 어릴 때는 걱정을 하지, 남매들은.
I had to hide in here with all those monsters.
괴물들이 와서 숨어 있었어. 전부 찾았으니까 안전할 거야.
Well, they're all gone, so you should be safe now. Are you hurt? Do you need help getting back home?
호텔로 돌아갈 수 있니?
I'm okay, I think. I know how to get home by myself.
자주 왔었지만 몬스터가 오지 않았어.
I come here.
You'd better go while it's clear out there.
지금은 상황이 안 좋잖아. 일단 빨리 마을로 돌아가.
I still need to get Mr.
어떤 걸,
Gianni's laundry.
No, Corbin, you go home.
내가 할게. 그냥 넌 돌아가.
Oh, wow, thanks!
네 건강을 위해서.
Here, take this.
응, 고마워.
A white resonance gem.
공명석. 그렇군. 고마워.
Seriously?
티슈를 샀다.
I wouldn't want Gianni blaming that poor kid for what's happened.
잔디가 전부 그의 탓으로 돌리면 약간 불쌍하잖아.
Come on, we'll...
하길. 아하, 오케이, 오케이. 아이를 위해서. 다른 이유보다는 아이를 위해서. 저장. 저장 한 번만.
오케이. 일단 쭉 다시 여기 이거구나.
Well, here's where Corbin dropped the basket.
고민이 세탁바구니를 어떻게 이거 주워서.
Do my eyes deceive me?
왜 착각일까? 바구니 근처에 옷에 덩굴이 있는 것 같은데?
Or did he accidentally drop it near a poison ivy bush?
Poison ivy. 뭔 생각하고 있니?
Fidget, what's going on in that?
Nothing, nothing. I'm just saying, wouldn't it be a shame if some poison ivy fell into his basket?
아무것도 아니야. 난 단지 옷이 세탁 바구니에 들어가면 어떨까? 물론 우연히 말이야.
You know, completely by accident. Or, you know, not.
Accident. 일부러 넣으면 안 되겠다.
You are positively evil, Fidget.
하지만 아니 그건 너무 심해.
But
유혹에 넘어가서 한데 그렇군. 옷을 사용하면 자네에게 보고 할 수 있겠어. 아이를 위해서.
Good, good.
괴롭히면 어떻게 해서 알려주지.
you said it.
할 건 할 건데 만약에 잘못하면 네 탓임.
But remember, if we get caught, I'm going to blame you.
Fine, whatever. With pleasure.
저번 저당?
What?
You know, it's like he didn't pay the mortgage on his face. Then I buy it all.
물어 저당 처분으로 아 오케이.
For clothes.
헛소리. 오케이 nice. 아이 좋아라. 아이템들 딸려오는 거 너무 좋아. 진짜 죽으러 갈 필요가 없잖아. 잠깐만. 내가 볼 때는 폭탄을 가져가야 될 것 같아. 폭탄이 있는 이유가 있겠지. 저 한번 하고. 오케이. 엄마! 이게 이건 아닐 테고. 오케이, 됐어. 뻥. 오씨, 놀래라. 오케이, 피하고. 잠깐만, 위에 빛나. 이거렇게 해서 타고 가면, nice! 좋아, 아이 좋아라. Nice, 좋아요. 위에 확인. 없어요. 오케이, 이러고. 없고, 확인. 오케이, 좋아요. 갔다가 피하고. 좋아요. 올라갑시다, 다시. 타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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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기가 여기구나. 아하, 올라왔구나. 아이템 다 발견함. 100% 100%. 오우야. 원래는 저 방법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근데. 와우. 엄청나구만. 일단은 돌아갑시다. 잔니에게 세탁바구니를 돌려주러 아무것도 안 되는 우연히 옷이 들어간 네, 정말 깨끗이 빠른 세탁물을 전해주러 갑시다. 언니 여기 있어.
All right, Gianni, let's talk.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Would you mind telling me why you have a child running errands outside the village with monsters around?
아이를 신부로 보낸인데 잘못 써있네.
Well, I certainly can't be running around outside myself.
아, 당연하지. 나 스스로 갈 수 없기 때문이야. 뭔 소리야.
Those monsters, they are dangerous. So, where is that Corbin brat? He's lucky I'm the patient type and I didn't report his laundry thievery to the guards.
와, 진짜 개 상놈이구나. 아하, 이런 안 좋은 친구를 만나. 정말 한 대 쳐주고 싶어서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이런 화를 찾는 것도 힘들다.
Well, after rescuing him, we sent him back to the village.
코비는 우리들이 구조해서 마을로 돌려보냈어.
Rescuing him, you say? Is he all right?
그나마 양심은 있다. 저렇게 물어보는 거 보면
Yes, he'll be fine. A bit shaken up, but...
조금은 동의하고 있지만 그럼 다행이구나.
Fine, fine.
우리 선택물을 이번 걸렸으니까.
And what of my laundry? Surely after all that time he spent out there, it must be cleaned by now.
Yeah, Gianni, here.
그치? 여기 있어.
Take your laundry.
하지만 한 가지 약속해.
But you're never going to ask Corbin to leave the village again.
향후 두 번 다시 코빈을 마을 밖으로 내보지 않겠다고 약속해.
Do you understand?
알겠어? 그렇게 협박하면 때려줄 수밖에 없겠구만.
<laughs> Well, when you put it so threateningly, I suppose I have little choice in the matter.
협박 말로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라. 만약 말 아니었으면 넌 진짜 지금 당장 병원, 아니 병원 있나? 병원 어쨌든 입원실에 실려갔을 거야 아마.
Good. For your sake, you should hope we don't have to talk again.
나 관련된 것은 이걸로 끝이었으면 좋겠군. 그게 널 위한 길일 거야.
Believe me, I will avoid it if I can help it.
좋아서 관련될 생각은 조금 없어. 와, 마지막까지 저 친구 말투 보소. 와.
You know what? I kinda hate this guy, and I would just love to maul his face off.
같은 생각이야. 하지만 그래도 예의는 갖춰야지.
Manners, Fidget.
개자식이지만.
It's what separates us from the animals.
니 좀 이따 보자. 와, 진짜 머리 아파 얘 때문에. 어쨌든 보물이 있었죠? 이거 보물 좀 열어봅시다. 지금 그 열쇠가 있으니까 하나 열어야지. X Y Y A 빠람. 오호, 좋아요. 푸른버섯. 푸른버섯은 뭐야? 해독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귀한 반지? 오, 좋은 거다. 오케이. 그러면은 반지를 하나 정도는 팔아야겠네요. 아, 순간 이거 풀 보고 그건 줄 알았어. 슬라임인 줄? 어우, 슬라임 너무 싫어. 위로 날아서 공격하면 위를 공격. 어르신이네?